Feels like I'm ready to run so far and into the fire.
그럼 저희 오프닝 시작할게요. 안녕하세요. <laughs> 오늘 시승하는 차가 요즘 같은 날씨에 굉장히 좋은, 정말 이거 타고 시원하게 바람 쐬면서 달리기에 너무 좋은 볼보의 XC90.
<laughs> 그렇지.
요즘 굉장히 핫한 차종이죠.
그렇죠.
류준열, 요새 또 대세 배우 류준열이 운빨 로맨스에서 타고 나옵니다.
그렇지. 류준열 씨가 탄 차량은 스포티한 디자인이 이제 R 디자인이고 T6 엔진과 그리고 이제 하이브리드 엔진이 같이 결합된 T8 모델이라고 해서
최상위 모델이죠.
그쵸, 가장 높은 모델이라고 할 수 있죠.
그죠? 제가 비싼 거 가져왔어요. <laughs>
항상 탈 때마다 좀 우리는 맨날 비싼 거 타는 것 같아.
사실 왜 볼보 하면 약간 올드한 느낌이 있었거든요.
투박한 느낌이 없잖아요, 그죠?
정말 이번에는 이제 손이 닿는 곳곳 신경을 좀 썼구나, 디테일을 좀 살렸구나, 약간 세련미와 심플함을 더했구나.
스칸디나비안의 감성이라고 하죠. 정말 딱 봐도 그냥 신형 그 자체예요.
나무 원목이 들어가 있어서 그런지 되게 약간 친환경적인 느낌도 들고,
그냥 눈으로 봐도 이 나뭇결이 느껴지거든요. 근데 또 이렇게 또 손을 만지면 정말 이 나뭇결이 만져져.
이번에 얘네가 인위적인 코팅을 안 했다고 하더라고요. 실용성 플러스 감성이 되게 잘 묻어나 있는 것 같아요. 딱 탔을 때 시트, 그 다음에 핸들, 그 다음에 기어 노브 많이 보잖아요. 너무 귀여워요. 너무 귀여워 정말.
크리스탈 기어 레버가 적용이 되는데, 요거는 이제 스웨덴의 유리공방 오레스포사가 이제 깎아서 만든 거거든요.
세련돼요. 이야, 너무 예쁘고 잘 빠졌고 그립감도 되게 좋아요.
너무 귀엽게 생겼다. 근데 이쁘면서도 뭔가 귀엽네, 생긴 게.
그죠? 얘 겉의 모습은 굉장히 투박하고 남성적인 느낌이 상당히 많거든요, 외관은. 근데 막상 타보면 내관은 여성적인 느낌이 상당히 많아요.
이 손끝에 닿는 이런 조그 셔틀 같은 경우도 보면은 여기 오레스포사가 이제 다이아몬드 커팅을 해서 뭔가 진짜 다이아몬드 정지해 놓은 느낌 들지 않아요?
그것까진 모르겠어요.
아, 그거까지 몰랐어?
<laughs> 볼보 하면 딱 이 안전의 대명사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근데 스웨덴이잖아요. 그러니까 스웨덴이 겨울이 좀 길고 날씨가 좀 혹독하고, 그래서 차량 이제 도로 상황이 좀 안 좋다 보니까 거기에 맞춰서 차량을 좀 이렇게 설계를 하고 하다 보니까 안전이란 부분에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썼다고 하더라고요. 잘 가고 있는 건가요?
저희가 왜 지금 핸드폰 내비로 가고 있냐면, 지금 요 이제 디스플레이가 이 센터 fascia에 지금 장착이 되어 있는데, 내비 맵 자체가 조금 뭔가 퀄리티도 많이 떨어지고, 이게 자체 개발을 하자니 비용이 너무 많이 들고, 그리고 이제 국내 이런 뭐 티맵이나 이런 제휴를 같이 하자니 그것도 또 이제 문제가 있어서 그냥 내비를 그냥 갖고 들어오는 것 같은데.
또 저는 이번에 근데 사실 되게 좋은 게 지금 이게 약간 저희가 이제 스마트폰, 휴대폰 사용하듯이 터치로 사용이 가능하잖아요. 활용이 되잖아요.
네, 그렇죠.
아직도 여전히 터치가 안 되는 브랜드들이 상당히 많아요. 되게 불편하거든요. 조작하는 애들 되게 편하더라고요, 아까.
근데 저는 반대예요. 저는 이게 지금 뭔가 실내 분위기 자체가 심플해서 정말 보기에는 좋은데 이런 거 하나 다룰 때마다 나는 모르겠어. 나는 내가 9세대인가? <laughs> 나는 이게 하면서 되게 불편했어요.
불편해?
나는 오히려 그냥 이렇게 물리 버튼을 해서 공조 버튼이랑 뭐 오디오 버튼, 내비 버튼 이렇게 따로 그냥 심플하게 빼놨으면은 그냥 더 편했을 것 같은데 지금 이거는 그냥 한 군데에 모든 기능을 다 넣다 보니까 조금 나는 좀 산만한 느낌?
어땠을까? 네. 호불호가 갈리네. 제가 지금 이제 고속도로 저희가 들어왔잖아요.
네.
조금 밟고 있는데,
가속이 빠르게 이루어지는 것 같아요.
속도가 좀 더 빨리 잘 붙는 느낌.
네. 전기 모터가 같이 개입을 해버리니까.
약간의 코너가 지금 있는 구간인데 차체 대비해서 굉장히 잘 나가고 확실히 힘이 있고.
네. 혹시 지금 창문 열려있는 건가?
나 안 그래도 그 얘기를 하려고 그랬거든요. 풍절음이 너무 심하지 않아요?
아까 살짝 열려있었던 것 같다.
근데 문을 닫았는데도 그렇게 막 미친 듯이 조용하진 않네요. <laughs> 세단이 아니니까.
이거는 어느 정도 감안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사실. 지금 이게 시승차가 계속 돌고 있거든요. 몇 대씩 전국에.
그렇죠. 네.
타보신 분들은 다 만족을 하세요. 와, 디자인도 예전에 볼보 막 투박한 볼보가 아닌 디자인도 정말 잘 나오고 안전사양도 더 좋아지고 주행 성능도 더 월등히 좋아지고 다 좋은데 막상 구매를 위해서 지갑을 열려면은 고민이 된다, 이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네, 우리가 또 가성비를 따져야 되고 직접 내가 차를 구매하게 되면 가격을 정말 신경 안 쓸 수가 없거든요.
그쵸. 가격이 제일 중요하지. 국내에서 가격은 D5 같은 경우는 8천에서 9천만 원 사이고, 그리고 T8 같은 경우는 1억부터 1억 3,700까지.
네.
근데 지금 생각해보니까 내가 말하면서 느꼈지만 가격 좀 비싸긴 하다.
그러니까 국내에서 사실 프리미엄 브랜드 하면 아우디, BMW, 벤츠를 생각을 많이 하기 때문에 과연 볼보가 이번에 프리미엄 SUV를 내놓으면서 이번만큼 정말 시장을 제대로 잡아보겠다. 국내 시장을 제대로 겨냥을 했는데 가격적인 요소에 있어서 과연 이게 다른 여타 프리미엄 SUV들과 경쟁했을 때 우세를 점칠 수 있을까라는 의문점은 좀 들긴 하더라고요.
저도 얘기를 들었는데 사전 계약을 하신 분들이 아직까지도 취소를 하신 분이 한 분도 없다고 해요.
그러니까 확실히 매니아가 있는 거예요. 매니아층. 그리고 또 사실 여자들이 SUV를 좋아하는 게 운전하기가 편해요.
그렇죠. 시야 높다 보니까
시야 확보가 잘 되니까. 근데 차가 너무 커서 내가 다루기에 불편하지 않을까라는 얘기를 하더라고요. 저도 그럴까 생각을 했는데 아니에요. 정말 차체는 크지만 컨트롤하기에는 힘들지 않은.
여기 뭐 주차 보조 장치부터 해서 주차할 때 막 around view 360 카메라 이런 거 있으니까 여자들 쉽게 쉽게 운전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럼요. 주차할 때 너무 좋더라고요.
근데 아까 나는 조금 아쉬웠던 게 SUV인 것과 그리고 일반 차라는 그런 한계점이 좀 쉽게 드러나더라고요. 뭐 아무리 얘가 지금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시스템으로 400마력을 뭐 이렇게 발휘를 한다고 하지만 2.1톤이 넘는 이 큰 차체는 조금 다소 무리가 있고, 어떤 무리가 있냐, 초반 가속은 괜찮은데 일정 속도 약 한 80에서 90 정도 넘어가면은 뒷심이 부족해요.
뒷심이 부족하다는 거죠?
일상적으로 이런 완만한 코너링을 돌 때는 정말 부드럽고 편하게 할 수가 있는데, 급격하게 좀 진입을 하면은 어김없이 롤링이 딱 느껴지면서 불안함이 느껴져요.
저랑은 또 되게 반대적인 시각이네요. 롤링은 그렇게 생각보다 심한 것 같지 않고요.
그래요? 네.
코너링에 있어서의 핸들링이 사실 부드럽지는 않아요.
약간 딱딱딱 끊기는 그런 약간 이질감이 없잖아 있죠?
그렇죠. 있는데 어떻게 보면 그게 이제 차체가 크다 보니까 운전하는 데 있어서 이 큰 차체를 부드러운 핸들링으로 컨트롤하는 것보다는 약간 핸들 자체를 약간 이렇게 탁탁 끊어주는, 나쁘게 말하면 이질감인데 전체적인 차체를 좀 아우를 수 있는 그런 핸들링이 된다라고 저는 생각이 되거든요.
역시 이거는 오너의 성향에 따라서 이게 진짜 평가 달리 나뉘어지네.
그럼요. 시승은 개인 취향이 좀 크죠. 그래서 저희는 좀 더 객관적인 시각에서 봐줘야 되는데 그런 부분에 있어서 참 좋은 것 같아요. 저랑 이제 블로그님이랑은 운전 성향도 다르고 취향도 굉장히 다르기 때문에 장단점을 골고루 이 차에 대한 걸 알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하겠냐.
아, 진짜 적당히 나 진짜 나는 멀미가 심해요. 나는 멀미가 좋지 않은 사람이야. 안녕하세요. 이렇게 운전하면 진짜
오히려 얘는 격해지면 격해질수록 불안해요, 제가. 전반적인 이런 가속력은 정말 만족스러운데, 이런 지금 가속을 해서 이런 코너를 들어가면은 덩치는 속일 수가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은 약간의 그 롤링이 전해지면서 불안하다고 해야 될까요?
근데 핸들링이 너무 민첩하고 부드럽게 넘어간다기보다는 툭툭 약간 끊기는 느낌이 드네요.
그렇죠. 약간 끊기면서도 약간 민첩한 직관적인 그런 느낌이 좀 많이 떨어지네요.
스칸디나비아의 감성이 잘 묻어나는 볼보의 올뉴 XC90을 타고 헤이리에 도착을 했습니다. 일단 가장 눈에 띄는 부분은 헤드라이트가 아닌가 싶어요.
그렇죠. 이게 이제 토르의 망치 룩이라고 해서 그 이제 스웨덴 신화에서 나오는 그 천둥의 신을 형상화해서 만든 이 램프거든요.
그렇죠.
어떻게 좀 망치처럼 보이시나요? 이 아이언 그릴이라고 해서 요 그릴이 상당히 많이 바뀌었어요.
이 수직적인 이 느낌이 약간 권위적인 느낌과 그리고 엠블럼도 좀 강인한 느낌과 좀 세련된 느낌이 많이 바뀌었거든요. 고급 SUV다 보니까 크롬 장식을 많이 장식을 해서 그런 약간 고급스러움과 세련미를 많이 강조를 했고요.
또 우리나라 사람들이 휠에 굉장히 민감합니다. 그죠?
요거 같은 경우는 일단 21인치의 휠이 들어가고, 그 다음에 요거보다 좀 더 스포티한 디자인을 추구하는 R 디자인 같은 경우는 22인치가 들어가고요.
또 이게 다이아몬드 컷 휠이라고 하더라고요. 그게 어떤 건지 모르시는 분들도 좀 있을 것 같아요.
휠을 제조하는 공정에 있어서 다이아몬드로 단면을 깎아내서 좀 더 정교한 면 처리를 할 수 있는 그 장점이 있는 거거든요. 요 디자인은 1세대부터 적용했던 디자인인데 하나의 그 볼보의 상징이 돼버린 디자인이거든요. 멀리서 보더라도 볼보임을 한눈에 알아볼 수 있는.
이 트렁크 용량이 최근 굉장히 중요해요. 이렇게 7인승이기 때문에 가족들이 탔을 때. 근데 이게 접지 않았을 때, 뒷좌석 라인을 접지 않고 폴딩을 안 했을 때는 좀 답답해 보이는 느낌이 사실 있거든요.
폴딩 전에 조그만 그냥 장바구니 약간 이런 것만 조금씩 이게 넣는 정도고, 스칸디나비안의 감성이 그대로 전달되는 나뭇결이 살아있는 이 우드 트림을 그대로 적용을 하였습니다. 볼보 같은 경우는 특징이 하나 있죠. 저 가운데 좌석을 보시면은 부스터, 어린이 카시트,
사실은 그렇죠. 이게 지금 제일 중요한 포인트자 요소라고 하던데
성인과 어린이의 이제 키 차이도 있고 체구의 차이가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일반 좌석에 어린이가 앉고 벨트를 했을 때 만약에 긴급한 상황이 발생하면은 어린이는 몸이 작기 때문에 아무리 벨트를 했다 하더라도 이렇게 튕겨져 나갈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뒷좌석 공간도 넉넉한데 아무래도 이 모델 같은 경우는 지금 파노라마 선루프가 적용되다 보니까 좀 더 넓은 개방감을 연출해 주는 것 같고요.
되게 넓어요. 그렇죠.
정말 넓네. 자, 앞좌석 뭐 처음에 저희가 첫 느낌을 받았다시피 그 심플함에서 고급성이 묻어나온 그런 느낌을 받을 수가 있거든요.
우드 이런 원목이 들어가면서 약간 고급스럽고 세련미를 더해주고 있고요.
일단 이 9인치 디스플레이 같은 경우는 모든 기능이 다 들어가 있어요. 보시면 뭐 차량의 기능, 안전 사양부터 하나 넘어가면 내비게이션, 블루투스 이런 멀티미디어가 같이 들어가 있고, 그리고 그 외에도 이제 차량의 전반적인 정보를 다룰 수 있는 내용이 전부 다 들어가 있고요.
음악,
이 녀석 같은 경우는 19개의 스피커가 내장되어 있기 때문에 정말 풍부한 사운드를 느낄 수 있다고 하거든요. 바우어 앤 윌킨스.
아, 네, 그렇죠.
네, 바우어 앤 윌킨스. 네.
사운드 좋다.
사운드 진짜 짱인데?
와, 사운드 진짜 빵빵한데요?
사운드 진짜 인정. 엄지척.
사운드가 굉장히 너무 없어 보이나요? 빵빵해요, 정말. 이제 차체가 크다 보니까 남성 위주의 차 아니야 라고 할 수 있는데, 저 같은 여성들이 탔을 때도 이런 디자인 요소 하나하나가 워낙 잘 갖춰져 있어서 정말 손색이 없는 그런 SUV가 아닐까 싶습니다. 빼놓고 갈 수 없는 부분, 오늘도 한 줄 평 들어봐야죠.
아, 네.
볼보 XC90은 뭐뭐다! 휴가 시즌이잖아요. 여행지에 비교를 한번 해보면 어떨까 싶어요.
그랜드 캐니언이 딱 떠오르는데요.
왜요? 왜요?
그랜드 캐니언 하면 딱 연상되는 게 웅장하고 약간 bold한 느낌. 이 녀석도 마찬가지로 웅장한 그런 차체를 가지고 있고 bold한 느낌을 가지고 있으면서, 그리고 주행 감성 역시 조금 스포티함과는 조금 다소 떨어지지만 그런 묵직한 그런 느낌 자체가 뭔가 그런 단담함으로부터 보호받고 있다는 그런 느낌이 들어서 그랜드 캐니언입니다.
비유가 너무 좋은데요?
그렇죠, 그렇죠.
그랜드 캐니언 하면 완전 어울려요.
좀 어울리나요? 그랜드 캐니언?
막 협곡에 막 오프로드 막 그런 강인한 느낌 그런 거 들거든요.
아, 그렇죠. SUV 느낌.
저는 스위스. 사실 융프라우나 대부분이 이제 유럽을 생각하면 스위스를 빼놓을 수 없는 명소이자 정말 많은 분들이 가고 싶어하는 그런 로망이 있는 지역이잖아요. 스위스 물가가 정말 너무너무 아시다시피 살인적이에요. 그래서 이 차는 누구나 타보고 싶은 그런 로망은 갖고 있지만 가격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역시나 아쉬움이 좀 남는, 함부로 범접하기에는 조금 살인적인 물가가 생각나는, 그래서 저는 스위스로 이름을 지어봤습니다.
그치, 매력적이지만 뭔가 가격에서 조금 망설여지는.
그렇죠. 자, 오늘도 저희는 여기서 인사를 좀 나누고 다음 시간에 뵈야죠.
네, 고생 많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네.